아니, 내가 했잖아. 1시 반에서. 응. 나는 밥은 먹었어. 근데 여기서 어디야 나오면 어디로 가야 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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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 이게 제가 아주 죄송한 말씀이지만 신영복 선생님의 글씨체는 너무 좋아하는데 신영복 선생님에 대해서는 제가 깊이 있게 모른다는 게 <laughs> 너무 죄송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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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인사동 지나가다가 어저께 마침 전시회가 있다고 그래서 찾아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선생님 어떻게 되시죠?
그, 저는, 요 신영복 선생님의 글씨를, 붓글씨를 배우는, 사단법인 더불어 숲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고, 신영복 선생님을 이제, 기념하는 사업, 이 사단법인 하에 서여회라는 붓글씨 모임, 예, 서여회의 회장입니다.
예. 서여회, 예. 아, 예.
이름은 구자춘이라고 합니다.
예, 구자춘 회장님.
<laughs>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잠깐, 88년 감옥 생활,
예. 예, 신영복 선생님이 88년에 20년간의 그 감옥 생활을 마치고
예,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이듬해의 성공회대에서 이제 교수로 가시게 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신영복 선생님의 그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라는 책이 독자들이 많이 늘면서 신선생님을 한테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됐죠.
음, 예, 예. 그렇죠. 예,
뭐 그 과정에서 특히 신영복 선생님의 붓글씨가 처음처럼도 그렇고 뭐 여러 글씨들이 굉장히 울림이 한글 때는 한글 캘리그라피다 뭐 이런 것들은 없을 때
예. 아, 그렇죠. 예. 없을 때, 예, 그런 명칭이 없을 적에, 예, 예.
한글을 아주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그렇죠. 일반 옛날에 붓글씨체하고는 전혀 다른, 그죠?
예, 옛날에는 뭐 주로 궁체나 판본체나 뭐 이런 게 주로 있던 시절에 선생님이 이렇게 했던 자연스러운 한글을 쓰시게 되면서 저희들도 신선생님한테서 이제 붓글씨를 배우게 됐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오늘 전시되어지는 작품은 거기 신영복 선생님의 제자분들의 전시회네요.
그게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 그게 이제 21번째, 21년째 됐습니다.
전시회 1년에 한 번씩.
계속 한 지가 예, 1년에 한 번씩 선생님 살아 계셨을 때도 계속 배우면서 해오다가 2016년도에 선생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제도 계속해서 저희들, 예.
예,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은 그 지금 서여회는 어디에 있나요? 지금도 붓글씨를 배우는 공간이 어디에 있나요?
지금 저기 남영동에
선생님의 기념관 같은 것도 없나요?
아직, 예, 아직 없습니다. 이제 쉽지 않네요. 그 준비하는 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야, 그런 일을 열심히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회장님의 소임이 막중. <laughs>
예, 이 사단법인 더불어숲하고,
사단법인 더불어숲은 사무실이 어디 있나요?
그건 지금은 구로 가산 디지털 그 근처에 사무 공간이 있습니다.
아, 예, 거기 있구나.
거기에 있고,
예. 더불어숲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쭉 보면서, 작품 보면서 말씀.
예, 이 신영복 선생님의 책들 이제 읽고 많은 이제 독서 모임들도 하고 이런 붓글씨 모임, 또 뭐 여러 개의 사람들 모임이 한 500명 정도 회원들이 모여 있죠.
예. 예.
그 중에 우리는 붓글씨만 하는, 붓글씨와 선생님 책을 읽고 뭐 이렇게 하는 모임이 서여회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더불어숲 신영복 선생님이 처음 사단법인 더불어숲을
예. 선생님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만들었죠.
돌아가시고 나서 만드신 거네요.
예, 그 중에 서여회는 그 이전부터 활동을 해왔었고, 그렇지만 이제 더불어서,
예. 신영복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모임에 모여 계셨던 분들께서 사단법인 더불어숲을 창립하시고 다양한 문화활동을 하시는데 서예회는 거기에 일부고, 그러면 더불어숲에서 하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 어떤 일인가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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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예는 일부. 신영복 선생님을 이제 뭐 기념하는 사업들, 뭐 이제, 기일 때 되면, 밀양의 묘소가 있는데 밀양으로 가기도 하고 성공회대에도 이제 기념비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모여서 저것도 하고 다양한 뭐 이제 신생님의 사상을 연구하고 발표하는 논문 하는 성공회대 이제 교수님들도 계시고 뭐 이렇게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렇게 해서 한 500분 정도가 모여서 회원.
예, 회원입니다. 예,
그럼 회원들은 계속 저기 이렇게 늘어나고 있나요?
예, 좀, 유튜브도 하고, 예, 또,
홍보도 하시고. 야, 여기 아까 어떤 분이 요거는 아주 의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죠?
이게 이제 신영복 선생님이 그 감옥에 들어갔을 시절부터 집에 보낸 편지예요.
아, 아,
이게 이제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라는 책의 원래 사색이란 책이 신생님의 이렇게 20년간 보낸 편지를 모아서 낸 책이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라는 책입니다. 그건 이제 교과서에서도 나올 정도로
야, 아유, 세상에서 어떡하나, 이거, 그걸 많이 사람들은 좀 많이 좀 그게 뭐, 많이들 봤습니까, 그게?
<laughs> 예, 예, 뭐 하면 이게 88년에 출간됐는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베스트셀러인가요, 그게? 이 내용이 그대로 책으로 만들어져서, 아,
책에 이제, 예, 요거는 이제 이분은 그때 당시 편지 내용 그대로를 필사한 거예요.
필사.
예, 이제 그대로 보고,
예. 아, 필사. 이건 그럼 글씨체가 다른 분 글씨체인가요?
아예 한 분이 쓴 거예요.
한 분이?
예, 한 사람이 쓴.
아, 어쨌든 이게 신영복 선생님의 글씨체는 아니네요?
예, 근데 거의 비슷하게, 글씨도 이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만 그렇고. 아, 아, 그래요?
예, 여기 이제 20년간의 편지니까, 이제 예.
그러면 신영복 선생님의 원본은 따로 있나요?
있죠. 그건 가족이 가지고 계시죠.
있겠죠, 가족이.
원래 편지는 교도소에서 그 봉암엽서라고 거기에다가 이제 보낸 편지인데 선생님이 그림도 이제 잘 그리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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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그 편지에 보면은 그림도
예,
보면은 뭐 이런 그림도 이제 실제로 있는 거고 색깔로 넣어서 이런 그림 도 있고 하여튼
예, 그렇죠, 예. 어, 그러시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주 울림이 있는 저거예요. 요건 이제
그게 당장 그것 좀 활성화 시키셔야 되겠는데.
<laughs> 이제 쉽지 않 공간이 좀 많으면 좋은데 공간을 저거 하기가 그렇고, 요건 이제 제 작품이 제가, 예, 이건 자유라고.
예. 여기 선생님 작품이에요? 자유. 아.
요,
여기도 다 선생님 작품이에요?
예, 요 네 개.
아.
이건 이제 제가 작년에 우리 회원들하고 노자 도덕경 공부하면서 한 장 한 장 이제 그림으로 남겼던 거를 해가지고,
예. 야, 선생님 작품 대단하네요. 아.
요건 이제 선생님의 진품, <laughs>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진품이요?
신영복 선생님.
예. 어, 업주.
업주라고. 예, 업주.
예, 업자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어떤 뜻입니까?
이 길을 업자입니다. 물을 길렀다. 이건 물댈 주자고, 이렇게 부족한 것에 들어서, 남는 곳에서 퍼와서 부족한 것에 대주는 게, 주는 게 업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음,
그래서 업피주자, 저쪽에서 떠와서 이쪽에다 부어주니 천강백상, 하늘이 온갖 좋은 것을 내려준다. <laughs> 한문 그대로 하면은
아, 좋은 얘기.
해마다 우리 이제 제자들이 나머지는 쓴 거고, 선생님 이제 작품들을 하나씩.
이건 이제 좀 나이 드신 해운 선생님이 그리신 그림,
예, 좋아요. 예.
겨울 나무.
예. 야, 제가 오늘 오길 아주 잘했네요.
<laughs> 아, 예.
저는 이렇게 쉽게 접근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예. 예.
아, 혹시 실례가 안 될 거고, 뭐라 그래야 돼. 아주 쉽지 않은 자리 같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왔는데,
예.
정신적으로.
예, 뭐 이렇게 홍준화 장군 뭐 이런 분들 이제 기직,
예, 예, 예. 이건 누구 작품이에요?
우리 최성길이라는 우리 회원의 작품입니다.
예.
그 실제 글이고, 예.
실제 그리신 거고, 글도 직접 쓰신 거고, 이렇게.
그런 이제 저기 장준하 선생의 예, 글 직접 쓴 거죠.
그리고 글씨체요. 예, 그렇죠.
우리 최성길 회원이
오, 이분은 대단하신데.
그림과 글씨 뭐죠.
예, 작품이 아주 대단하네요.
예.
이렇게 멋있는 분들을 뵀는데 제가 뭔가 할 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큰일 났네. 뭔가 할 일이 막 생각나고.
예.
이분에 대해서 좀,
향림.
이도환 선생님?
예, 예. 이도환 선생은 부산에서 선생님 제가 하시다가 이제 퇴직하시고 저희 회에 들어오셔서 부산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활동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신가요? 예. 아이고.
아까 전에 그 감옥 사적 필사를 이분이 하신 거예요.
예. 아, 그러세요? 이야, 이거 대공이 대단한 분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이야, 이거.
글씨는 배운 지 오래지 않은데,
예.
뭐 대단하신 거예요.
예, 아주 서체도 좋고요. 어우, 대단하신 분인데.
요거는 이제 훈민정음
예.
성문
이분도 글씨가 아주,
이게 이제 그대로 이제 판본체라고 하죠.
예.
이런 걸 배웁니까, 거기서?
예.
그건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까?
아, 이제, 아니요, 뭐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연초에 이 소수 인원을 이제 공간이 이제 허락하는 그 작은 뭐 네다섯 명
시험 봐야 되나요? 그러면 공간을 좀 다른 데도 저기 뭐라 그러나요? 저기 어디 1관, 2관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까?
넓은 곳을,
꼭 그 공간에 다 모여야 되나요? 지도 선생님이 한 분밖에 안 계신가요?
예, 아니요, 뭐 같이 이제 어울려서 이제 지도도 해주고 또 그 선배들이 쓰는 것도 보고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아, 그렇죠.
글씨는 혼자 배우기 힘드니까.
아, 그렇구나.
요거는 뭐 천자문을 이제 작은 소회라고 그러는데 작은 해석을 시로
예. 이들 오셨어요. 다 전부 회원분들이신가요?
회원과 뭐 이제 또 관람객들,
관람객들도 계시고. 저분들은 회원분들이 아니시고 관람객 같은데.
예, 예, 관람객. 이제 회원들의 지인이기도 하고 지나간다 들린 사람이.
예. 선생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주 고맙습니다, 회장님. 이야, 고맙습니다.